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고 어쩌고저쩌고 나왔습니다. 일단 바로 쓸 수 있는 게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삼이고 두 근의 곱은 일이죠. 그 다음에 이 함수식이 주어지면 제가 다항식꼴로 한 문자로 표현해달라고 했어요. 음, 되도록이면. 자, 얘는 F알파는 뭐라고 쓸 수 있습니까? 베타분의 일. 얘는 F베타는 알파분의 일. 이게 분수식이지. 근데 되도록이면 다항식 쓰라고 그랬어. 이거 써야 돼? 이거 써야 돼? 뒤에 거. 이거 양변 베타로 나누면 베타분의 일은 알파죠, 그냥. 이거 알파입니다, 알파. 알파분의 일은 베타. 자, 여기까지만 출제해도 일반고에 이런 문제들 많았지. 그럼 제가 저 함수값을 식을 다시 쓸게. F알파는 알파이고 F베타는 베타니까 이거 한 줄로 쓸 수 있어야 된다라고 했어요. 에프엑스는 x의 근이 뭐야? 알파랑 베타란 얘기죠. 등호를 만족시켜주는 x값을 근이라고 하니까 같은 모양의 식을 한 줄로 먼저 쓰셔야 됩니다. 쓰고 이거 몇 차 방정식 그럼? 이 차 방정식. 그럼 방정식의 기본적인 형태는 이 꼴이라고 했고, 맞죠? 요 방정식이 두 근이 알파 베타인 방정식이에요. 근데 두 근이 알파 베타인 방정식을 내가 이미 알고 있지 않아? 요거죠, 요거. 맞아? 여기까지 됩니까? 여기 뭐 쓰면 돼요, 바로? 이걸 쓰시면 되는데 문제는 이 차항의 계수 알아, 몰라? 모르니까 미지수 하나 잡으셔야 되고. 됐죠? 음. 자, 이제 조건 두 마리 더 주어진 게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x축과 접한다라고 했고 에프엑스의 그래프의 꼭지점 x좌표는 음수다. 먼저는 이거를 좀 정리해야겠네요. 그럼 케이엑스제곱. 일단 k는 영은 안 됩니다. 이 차항 계수니까. 이거 삼 케이 이거 넘기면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지? 얘가 x축이랑 접하면 판별식이 뭐 나와야 돼? 영 나와야 되지. 영이 되게 하는 x값이 하나 나와야 돼. 그럼 판별식이 영 나오면 됩니다. 자, 구 케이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제곱이니까 오 케이제곱 플러스 육 케이 플러스 일은 영. 자, 이렇게 인수분해 되겠죠? k는 두 개 나오네.
자, 뭐 둘 중에 하나 이제 골라내셔야 될 것 같은데 마지막 힌트가 꼭지점의 x좌표는 음수다라고 했어요. 꼭지점의 x좌표는 그대로 이거 대칭축 말하는 거죠. 대칭축. y는 에프엑스. 그럼 이놈의 대칭축은 축 정도는 그냥 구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했죠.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차항 계수분의 일차항 계수. 자, 마이너스 오분의 자, k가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면 되, 됩니까? 이, 이 경우에 이 경우에 해보면 이렇게 될 거고 얘는 마이너스 오분의 삼 플러스 일이니까 이렇게 될 거야. 되지 않아? 안 되네? x좌표 양수 나오죠? 음, 글러 먹었고 이때는 안 됩니다. 그럼 마이너스 일일 때는 되나 보면 되죠? 꼭지점 x좌표, 즉 대칭축 음수 나오는 거 맞습니다. 그럼 k는 어, 마이너스 일이네요. 자, k가 마이너스 일이면 에프엑스 구했죠? 그게 일 번 답인 것 같고, 자, 마이너스 일 집어넣을게. 이렇게 됐어? 자, 일 번까지 할만하고 이 번 알파부터 베타에서 함수 에프엑스의 최소값을 다음과 같다 라고 했어요. 얘는 지금 뭐 이렇게 될 거야. 그럼 제가 그림을 그려보면 마이너스 일에서 접하고 위로 볼록이죠? 이 차 함수가. 알파 베타는 얘랑 x축과의 교점이 아니에요. 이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지. 근데 범위가 이렇게 제한돼 있다라고 하면 알파 베타의 위치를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알파 베타가 이렇게 있냐 이렇게 있냐 이렇게 있느냐에 따라서 최소값을 가지는 점이 달라지죠. 그럼 제가 이 방정식의 근을 직접 구해볼게요. 이분의 자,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니까 이렇게 나오지. 그럼 최소값이라고 했으니까 이거 여기 마이너스면 음수고 플러스면 또 어떤 양수 나오지 않겠니? 그치? 응. 맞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위치하겠지 지금.
자, 이쪽으로 더 내려갈 수밖에 없는 게 잘 보시면 얘랑 얘랑은 앞에 있는 얘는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그냥 계산을 이렇게 해보면 얘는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둘은 정 가운데가 어딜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겠지. 왜냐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에서 이만큼 뺀 애가 이거고 더한 애가 이거니까 정 가운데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면 마이너스 일 점 오 이 정도 어딘가겠죠? 왼쪽으로 더 내려와야 됩니다. 이렇게, 그죠? 여기서가 최소란 얘기지? 이해됩니까? 어. 자, 그럼 마지막에는 뭐 구하면 되겠어? 최소값은 F 이거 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는 여기다 집어넣은 게 더 이뻐 보여. 자, 그럼 얘는 일은 이분의 이라고 쓸 수 있으니까 이분의 이랑 얘랑 더하면 이렇게 되겠고, 자, 이렇게 될 것 같네. 그럼 사분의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제곱 더하면 육이고요. 이 곱하기 둘에 곱하면 이 루트 오고요. 이로 나눠주시면 자, 전체 마이너스에 이분의 삼 플러스 루트 오가 나오겠네. 자, 그럼 뭐, 뭐 나옵니까? 엥? 아, 여긴 부호, 부호를 이렇게 가져갔구나. 자, 뭐 에이비 값 구할 수, 피큐 값 구할 수 있죠. 이고 마이너스 삼이고. 자, 됐습니까?